사진 찍을 때만 행복한 것 같아.
우리 국회가 넘어서는 안 될 그런 금도를 넘어서서 대통령이나 정부를 비난하는 것을 넘어서서 정말 국회의 품격까지 의심하게 하는 그런 여러 공방전이 있습니다. 그래서.
이러면서 또 한쪽으로는 국회가 협치를 해주지를 않고 있다고 이렇게 비판하고, 고용세습, 채용비리 덮으려고 특별재판부 들고 온 이 진위 자체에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그럼 제가 대통령 용비 어천가를 외치면은 우리 홍영표 대표께서는 저한테 품격을 주시겠습니까?
<laughs> 고만. <laughs> 저 안에 가서 싸울까요? 가서 싸울까요?
그러시죠. 들어갑시다.
<laughs> 심판이 한마디 하고. 나는 무소속이에요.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에요. 청와대 청와대다. 여당은 여당다워야 돼요. 여당은 당당해야 돼요. 여당은 집권당이에요. 집권당이 딴 데 엄살 떨 수도 없고 책임을 방기할 수도 없어요. 그냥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야당 욕하면 안 돼요. 왜냐하면 가난한 집의 맏아들 같아서 동생들을 잘 거느리고 따숩게 하고 포용하고 얼르고 달래고 혼내고 모든 희생은 내가 진다 그러고 내가 책임이야 라고 하는 게 여당의 여당다운 자세예요. 야당은 야당다워야 돼요. 야당은 비판하고 견제하는 게 책무예요. 근데 중요한 것은 반대를 위한 반대, 딴죽거리고 그리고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막말로 그냥 비판을 위한 비판을 계속해야 되면 국민이 싫증난다고 짜증나요. 저들은 뭐하는 자들인가. 민생으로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왜 그거에 대한 대안을 내고 정책 대안을 내면서 왜 그걸 못하나, 왜 믿음직하지 못한 야당인가, 이런 비판을 해서 벗어나기 어려운 거예요. 국민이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. 국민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. 또 얘기하면 또 싸움돼. 그러니까.
에이, 그럽시다. 안에 가십시오.